핫하고 소소한 우리 학교 스토리 시즌 쓰리! 여기는 에베레스트 정상입니다. 아, 오프닝 중에 가장 숨찬 오늘의 첫 번째 학생들을 위해서 가겠습니다. 어, 몸 여기 맞아요? Nope. 어, 진짜 힘든데? 아, 산소호흡기 없습니까? 아, 이거 오프닝 아니에요?
오프닝, 오프닝.
아, 이게 오프닝, 이제 오프닝이에요?
어, 큐.
얼마나 기다렸습니까? 대한민국의 청소년 여러분, 그 중에서도 대구의 초, 중, 고 우리 학생들, 그리고 교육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뭐 교육감님과 교육청 많은 분들께서 응원해 주셨기 때문에 시즌 쓰리가 돌아왔습니다. 자! 이것은 비지엠이 아닙니다. 우리 학생들의 목소리와 우리 학생들의 열정, 어떤 이야기도 저희가 담고 담고 담아서 핫하고 소소한 우리 학교 스토리 시즌 쓰리 시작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핫소스의 열기와 손에 손잡고 개인기 장점. 오. 자, 문제 내겠습니다.
쌤, 뭔 말인지 모르시잖아요.
오, 이게 뭐지? 관리
스타벅스 상품권.
어?
야야야, 야! 같이 해, 같이 같이.
자, 스타벅스 네. 성공 시에 네. 한 장씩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교 측에서 교장 선생님께서 직접. 자, 문제 내겠습니다. 자, 원소가 마구잡이로 만들어지지 않을 것이라 믿었던 이분은요, 원소들 사이의 규칙성을 밝히기 위해 원소의 성질을 카드에 적어 이리저리 배열해 보며 고민을 했습니다. 이분은 누굴까요? 다섯 글자입니다.
멘델레. 멘델레. 멘델레예프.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정답인데 어떡하지? 야! 우리 교, 교감, 교감
맞췄어요. 맞췄어요.
문제를 맞췄거든요.
스타벅스 상품권 주신대요.
네, 제가 직접.
와!
네, 제가 직접.
와! 와! 야! 자, 학생, 우리 학교 자랑, 학교 자랑, 학교 자랑.
학교 자랑, 학교.
이, 이대로 받을 수 없잖아.
완전 크고 맛있어요.
밥이 맛있어요. 진짜 잘 되어 있고요.
어.
저녁에 나와서 산책 돌기도 진짜 좋고 밥 먹고 나서 한, 한 바퀴 돌면 다이어트도 되면서 공부도 잘 돼요.
어. 근데 약간 봄, 봄 햇살 같아. 학교 자체가 되게 포, 포근하고 막 따뜻하고.
저희가 있어서 저희가 있어서.
진짜로.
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넘치게
아, 너무 좋다, 시작이. 아, 그렇지. 이게 이제 학교 현장이에요. 아, 교장 선생님.
아닙니다. 교감선생님입니다.
아, 교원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학교가 진짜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아, 그렇습니까? 아유, 고맙습니다.
진짜로.
예, 예.
저 진짜 감동받았어요.
아마 우리 아이들이 이 저기 벚꽃처럼 그렇게 아름다워서 그럴 겁니다.
네. 교장실이 어딘지.
선생님, 예, 이쪽이죠.
예. 아, 이쪽입니까? 아니면 같이 같이 갈까요?
제가, 제가 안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
교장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야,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아니, 경상여고는 보니까 뭐 학생들도 너무 밝아.
예. 아, 예. 경상여고는 멋지고 행복한 학교입니다. 우리 학교 자랑 좀 해도 되나요?
네. 되죠?
아, 고맙습니다.
오늘 메이크업 약간 신경 많이 쓰신 것 같은데.
아닙니다. 평소에 이렇습니다. 예, 예.
아, 그래. <laughs>
경상여자고등학교는 육십육 년의 역사와 전통을 가진 명문사립여고입니다. 많이 읽고 많이 생각하고 많이 쓰게 하자는 교육 철학으로 어, 독서, 토론, 작문교육이 우수합니다. 도서관의 장서가 오만 권인데 이것은 대구시 교육 그 고교 중에서 아마 최고 수준일 것입니다. 어, 잘 가르치는 어, 베스트 일반고로 어, 전국 십일 개 교에 선정이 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중에 최고 자랑은 멋진 경상여고 학생들과 선생님들입니다. <laughs> 이게 기본이에요.
아, 이게 기본입니까?
<laughs> 네, 기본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약간 첨가가 된다면.
아, 세계를 지향하는 경상여고, 웅비하는 경상여고죠. 그대 경상, 큰 꿈을 펼쳐 멋진 미래와 소통하라. 핫소스 출발!
출발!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 오늘 되게 근데 못생겼는데 모자이크 처리해 주실 수 있어요?
안 못생겼어. 충분히 빛나고 큰 꿈을 잇는 스타들 같아요.
진짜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오, 시즌 쓰리 처음이잖아요.
네.
학교 자랑, 학교 자랑. 우리 경상여고는
지금 보시다시피 벚꽃이 너무 예쁘게 폈다.
정말 예쁩니다. 저쪽에 지금 보이진 않지만 굉장히 예뻐요.
아, 저 뒤로 가면 진짜 예쁘거든요.
저 오봉산 위에 벚꽃 진짜 예뻐요. 아침마다 종아리 터질 때까지 등산하고
학생들을 위해서 가겠습니다.
아침마다 종아리 터질 때까지 등산하고 정말 좋습니다.
종아리 터지고 난 심장이 터질 뻔했어, 진짜. 근데 텐션이 되게 좋네. 티키타카가 되게 잘 맞네.
네.
언제적부터 친구예요?
저희 이번 년부터 열심히 친구.
예.
일 학년 때 전혀 몰랐어요.
아니요, 알았어요.
아, 알, 아는데 살짝 안녕 이 정도?
근데 그때, 아니 그때 지금 베스트 프렌드
지금은 이렇게.
베스트 프렌드.
수준의.
예.
어, 그리고 남자 선생님도 에프포가 있거든요.
어, 에프포가 있어?
네.
학교에?
네, 네.
네.
일 학년들이 진짜 좋아해요.
오, 좋다. 찾아가봐야 되겠다. 힌트를 좀 줘.
네, 네, 네.
힌트, 힌트. 또 어디 어디요?
네, 저기 오고 계시는 저기. 형형색색! 형형색색 보이시죠?
어, 형형 선생 에프포다!
보이시죠? 보이시죠?
조영식 선생님! 나나나나나 에프포 조영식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네. 어? 네. 너무 기대를 했나? 네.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요. 너무 딱 느낌이 약간 남다르네.
아니, 패션부터 패셔너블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여튼 에프포라고 인기가 그렇게 많다고.
예. 아니, 저보다 많으신 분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저는 별게 아닙니다.
겸손하기까지.
겸손하기까지.
겸손이 아니라 사실입니다. 이건 진짜.
그러면은 우리 에프포 우리 경상여고 선생님들을 대표해서 우리 학생들 자랑 한번 해주세요.
네. 아, 일단 애들이 전부 다 말을 잘 듣고 수업 시간에 참여를 열심히 합니다.
자, 그러면 이행시 한번 가겠습니다.
네.
경상여고니까 경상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우리 학생들 자랑. 경!
경상도의 자랑.
상!
상여자고등학교.
와! 핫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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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여기입니다. 아, 경상여고의 자랑, 기숙사. 예, 저희가 미리 허락을 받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그 들어가도 되는 거죠? 정결한 마음으로 빨간 양말을. 역시 들리십니까, 여러분? 아! 야!
연예인 아니세요, 연예인?
연애, 연애, 연애. 확실한. 아니 근데 왜, 왜 기숙사를 선생님께서 또 추천해 주셨을까?
저희 경상학숙의 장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 말하면 한 세 시간 정도 걸릴 수 있는데 괜찮을까요?
자, 세 시간, 시간 있으시죠?
네, 시간 있습니다.
피디님. 자.
자, 얘기해볼게요. 자, 일단 경상학숙은요.
네.
일단 원거리인 학생들, 학교가 집에서 먼 학생들이 좀 많이 오는 편이고, 그리고 공부 잘하는 친구들 굉장히 많아요.
오.
여기도 심화원이잖아요.
오. 오. 뭐 기숙사 자랑도 했지만 또 뭐 경찰, 제가 듣기로 뭐 경찰을 준비한다고.
네.
아, 우리 서연이가 네.
꿈이 꿈이 경찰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약간 국민들을 위해서 좀 봉사하는 삶을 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그러면 한번 보여줘요. 왜 경찰 시그니처 왜 미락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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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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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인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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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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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변호사를 섭외할 수 있고.
너, 너 누구세요?
미래 경찰 될 뻔.
맞아요. 아, 사실 저희가 준비한 게 댄스를 또
네. 음. 좋다.
저희 한번 보여드려도 될까요?
뒤집어지게 하기 때문에.
기숙사 안에서 보는 핫소스 최초로 미스 경상의 무대를 박수로 청하겠습니다.
반복되는 하루의 시작이 되는 이 노래 네 옆에서 불러주겠어. 힘내지 못 어쩌겠어.
어, 좋아, 좋아.
Don't give it up never give it up yeah.
오!
Fighting, fighting. 우리
야, 아니 선생님들 중에서 에프포가 있다던데 학생들 중에서 에프포의 느낌이 딱.
네.
앞으로의 꿈이 뭐예요? 꿈.
대한민국 의료계에 진출하는 게 꿈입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우리
저는 아동 아동복지사가 꿈입니다.
네, 꿈이 성실.
저는 공대에 가가지고 신재생 에너지 개발하는 게.
네.
와.
각자의 꿈이 있으니까 너무 좋네.
저 경상여고 오고 나서부터 정말 크게 느낀 게 있는데 경상여고 선생님들이 학생들한테 정말 신경을 많이 써주세요. 그래서 뭐 학생부 관리나 이런 거에도 정말 유리하고 대학 진입 실적도 실제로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경상여고 혹시 고민되시면 바로 일지망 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laughs>
핫소스 시즌 쓰리에서 저희가 첫 게스트라니 너무 마음에 들고요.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핫소스 시즌 쓰리 화이팅!
<laughs> 짜리! 혹시 경상여고의 에프포?
사랑해.
우리 핫소스.
핫소스 뭐야? 뭐야?